받아라.
부산 조폭들의 모임 용강의 도움으로 희수 폭주한다. 영도파 보스 아웃, 배신자 양동이 아웃, 도하일 아웃,
철진아.
30년지기 철진 아웃. 이제 남은 건 영도파 소속 천회장뿐.
박 사장, 이게 뭔 짓이고?
왜? 나는 이러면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.
이러면 진짜 부산 바닥에 피바람이 불 낀데 네 감당할 자신 있나?
왜, 회장님 자신 없습니까?
희수야, 그럼 네 내한테 약속한 해래.
뭡니까?
이제 진짜 전쟁이 시작되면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를 낀데 그때까지 우리끼리 서로 등에다 총 쏘는 일은 없는 기다. 약속할 수 있나?
그랬게.
천회장과 얼라이를 맺고 구암을 접수한다.
네, 내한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내를 파트너로 선택한 이유가 뭐고?
나는 어떤 분이 그럽디다. 이 세상은 멋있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고 이발놈이 이기는 거라.
그런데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천 회장님이야말로 이 바닥 최고 이발놈 아닙니까?
사람 보는 눈이 있네.
욕인지 칭찬인지 명언을 남긴다. 다시 생각하니 기분 나쁜 천회장. 총만 아니었으면 띠불.